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부광약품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증시 따라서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왔을 때 레보비르 이슈, 치료제 임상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단기간에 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삼만 원 부근까지 거의 두 배, 세 배가량 상승을 했죠. 그리고 두 달 정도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미다졸람 그리고 제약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대시세 분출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만 이천오백 원에서 사만 오천 원 부근까지 단기간에 세 배 이상 상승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올 때에는 이 구간 박스권 삼만 이천오백 원 횡보를 하다가 다시 덱사메타손 이슈와 함께 쌍고점을 찍고 증시 따라서 크게 조정이 나오고 있죠. 중간중간에 이렇게 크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었지만 이슈들이 나오지 않으면서 지금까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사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반토막이 났죠. 그런데 지금 흐름을 보시면은 이전에 주가를 횡보를 했던 구간까지 내려왔지만 여기서 이탈을 하지 않고 지켜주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은 언제든지 충분히 나올 수가 있죠. 여기서 추가적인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은 당분간 이만 오천 원 부근은 유지를 하면서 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해줄 때에 호재 이슈들이 나온다면은 삼만 원 부근까지도 돌파를 하는 시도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우선 고점 대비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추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반등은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고, 월봉상 흐름을 보았을 때에도 이 구간이죠. 이만 오천 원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지금 아직까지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증시가 어느 정도 좀 안정화가 되면은 제약바이오 섹터에 수급이 들어올 때 이 구간 유지를 하면서 이러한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락을 하더라도 너무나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기 반등이 뭐 이번 주에도 나올 가능성이 높죠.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은 부광약품 외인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외인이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었죠. 시간에 보시면 뭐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는데 주가를 지켜줘야 되는 구간에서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거는 단기 반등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등 이후에 주가를 유지를 해 주느냐가 중요하겠죠. 반등 이후에 지켜주지 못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이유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광약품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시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셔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승 시 이만 칠천오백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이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이만 오천 원 유지를 해준다면 이, 다시 이만 팔천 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신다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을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러한 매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매매 방법을 바꿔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안전한 구간에서 공부도 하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관심을 가지시고 특이사항이 나오면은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